Good morning. 안녕하십니까. 호주를 사랑하는 남자 조티브입니다. 저희는 고모랑 누나 가고 나서 숙소를 옮겼는데 오늘 또 숙소를 옮기는 날이에요. 여기가 1박에 한 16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
음.
조그매 조그매. 딱 그 일본식 호텔처럼. 근데 잠 진짜 잘 왔어. 맞지?
꿀잠 잤어.
<laughs> 너무 좋았다. 무엇보다 여기 위치가 기가 막혀요.
우와, 날씨 좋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방이 햇빛이 안 들어와가지고 밖에 날씨가 안 보이거든. <laughs> 나올 때마다 놀라, 나올 때마다.
그래서 잠 잘 왔구나.
너무 좋아 여기. 일단 숙소를 먼저 옮기시죠. 거의 다 왔어요.
아, 벌써?
가까워 가까워. 집 맞게 커피 한잔 하자.
오, 좋아.
가는 날까지 여기서 묵을 건데 하여간 저는 요 근방을 못 벗어나겠어. 요 근방을. 여기가 1박에 한 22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야, 이래서 이사 못 가요. 이래서 이사 못 가. 해외 호텔에서 쓰는 돈이 어마어마해가지고 이게 만약에 비싼 월세 살잖아요. 야, 감당 안 돼. 거기서 다 아껴야지. 운 좋게도 early 체크인. 이야, 10시 10분인데.
우와.
어때? 오, 괜찮네. 아, 좀 많이 큰 편인데. 책상도 있고. 거긴 책상이 없어서 내가 허리가 아파가 죽을 뻔했다, 야. 아, 좋네.
오.
아, 이쪽 view구나.
좋은데?
어우, 야, 해 들어오는 거 봐. 와.
좋은데?
방에서 깔끔해. 야, 좋다, 좋다. 전자레인지가 있어, 호텔에.
어, 그러네.
보통 이런 경우 없거든.
어, 전자레인지가 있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제 오랜만에 여기서 한잔 했는데 너무 맛있더라. 킹스우드. 맛있어.
와.
맛있지?
어, 오빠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다.
어제도 진짜 맛있었잖아.
응.
아, 야, 진짜 잘한다, 여기.
맛있지?
진짜 잘한다.
맞지?
정원이 두유 카푸치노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 근데 피콜로도 맛있는데, 저것도 맛있네. 이제 릴리 엄마랑 브런치 먹으러 갈 거예요. 또 어디 괜찮은데 아나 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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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쩜 이렇게 개그가 많어?
아이고, 옷 뭐야?
어?
으, 아이고, 옷 뭐야?
밥 먹고 올게, 우리 애기 밥 먹고 올게. 유리 누나랑 고모 가고 나니까 날씨가 어쩜 이렇게 좋아. 너무한 거지 진짜.
유리 언니가 비를 몰고 다녔어.
키카 아니다 키카. 가. 월카카. 하필 또 내 출근길에 와가지고 기분이 또 이상하다.
어디 출근길이 어딘데?
카페 여기 이렇게 쭉 가면 돼 그냥 뒤쪽으로.
일로 갈 수 있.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아 지금. 그때 생각나가지고. 건물에서 내가 처음으로 20불 받았거든, 바리스타로서.
여기 건물 안에 커피숍이 있어?
있어 1층에.
여기 너무 멋있다.
저기 진짜 바빴다 저기도. 기억나 베트남 케빈?
응.
저기서 랑 같이
아, 아니 드럭스토어에서도 같이 일했다며.
저기서 만난 거야 저기서. 그래서 내가 먼저 거의 구하고 내가 걔를 꼽아준 거지 거기다가.
<laughs>
브런치 장인님께서 자주 가는 또 fish and chips 집이 있대요. 또 가줘야지. 아우, 저 한식 좀 먹어, 한식 좀. 어?
한식은 저녁에 집에서 먹어. 내가 항상 해서 먹잖아. 그래서 저녁을 한식을 해 먹으니까 밖에선 이런 거 먹는 거야.
한식 집에서 먹으니까. 난 사실 맨날 인도네시아만 먹었는데.
아, 진짜?
<laughs> 내가 할 말은 아니다. <laughs> 여기야? 러브피쉬?
오. 아우, 좋다 여기.
아, 좋아.
확실히 여기가 바람가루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나가는 편이긴 해. 이제 릴리랑만 딱 둘이 남은 거 아니야?
릴리랑 나랑 둘이.
아따, 외롭게 외롭겠다.
근데 어차피 인간은 외로운 거야.
그건 맞지. 차라리 이런 식이면 괜찮아.
어차피 인생은 어차피 혼자야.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인생 어차피 혼자다 이렇게 깨달으면 차라리 괜찮아.
근데 외로워서 누구를 만나는 거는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여기 위험해. 진짜 안 돼.
내가 외롭지 않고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할 때 누구를 만나면 더 행복한 건데 외롭다고 누구 만나면 불행해지는 것 같아.
진짜 큰일 나 그러면은.
외로울 때 마음이 사람이 약할 때 이렇게 유혹에 잘 흔들리고 판단을 잘 못할 수 있어.
약간 그런 거 같지 않아? 배고플 때 저기 마트 가는 거야.
그럼 그럼 그럼. 마트는 밥 먹고 가야지.
그러면 아무거나 막 고르거든.
그래, 맞아. 아니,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우리 아빠가 칠순이었거든. 그 동생이 전화 와가지고 아빠 칠순인데 안 오냐고. 그래서 내가 너무 그것도 고민이 되는 거야. 가야 되는 거를. 근데 동생이 딱 그 말하는 거야. 너 15년 동안 살면서 5번도 안 왔는데 아빠가 100살까지 산다 해도 30년 동안 너 아빠 한 5번이나 더 볼 수 있겠냐. 근데 그 말 들으니까 너무 울컥해가지고 막 가게에서 혼자 엉엉 울고 아빠한테 전화했거든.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칠순인데 갈까? 그러니까 또 아빠는 바쁜데 뭐하러 오냐, 또 한 번 왔다 갔다 하면 또 돈 많이 깨지고 일도 해야 되는데 그 생각하니까 뭐 너무 마음이 좋고.
근데 이게 사실 원장님이 어디 회사에서 일한 것도 아니고.
그럼 내가 직장인이면 annual leave가 있고 내가 그냥 비행기 티켓에서 가면 되는데 나는 내가 싱글 인컴에 집세 가게세 다 내야 되고 일을 못하면 그만큼 내가 그 돈을 다 메꿔야 되니까 한국에 난 내가 놀러 간 적이 한 번도 없잖아.
맞아, 맞아.
나 일 때문에 갔.
그러니까 이게 다른 사람은 비행값만 내면 되는데 여기는 그러면은 가게세 나가는 거지, 집세 나가는 거지, 비행기에다가 얼마야 그게 도대체.
그럼 가게세, 집세 거기에 일을 못하는 그것까지 하면 너무 크니까 그러니까 나는 한 번도 15년 동안 한국을 놀러 간 적은 없고 다 뭐 아빠 뭐 일 때문에 가고 동생 결혼식 가고 이게 정말 일이 있어서 일주일 가는 거 말고는 마음 편하게 어디를 가는 것도 너무 부담스럽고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민해서 자리 잡는 게 이게 쉽지가 않다니까.
그러니까 계속 포기하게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진짜 내가 그 내 동생 말 듣고 아빠가 살 동안 내가 몇 번이나 더 보겠나 생각하니까 무엇을 위해 여기에 내가 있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런 생각 들면서도 이미 자리는 잡았고.
이미 자리는 잡았고 막 너무 쉽게 막 가게 문 딱 닫아버리고 막 릴리 맡기고 가는 거가 나는 마음이 편치가 않아.
그러니까 이게 쉽지가 않아. 맞아. 말도 안 돼. 편치가 않지.
나는 정말 가도 맥시멈이 일주일이야. 일주일 있으면 가게도 걱정이고 릴리도 걱정이고.
확실히 이민 1세대가 희생을 다 해야 돼. 모든 희생을 다 해야 돼. 모든 희생을. 야, 맛있겠다. 딱 봐도 맛있어 보인다.
Thank you. 맛있어?
역시 불은 장인.
진짜?
어우. 아우, 너무 행복하다 진짜. 너무 행복해. 이 view를 보면서.
빠이빠이 빠이빠이. 빨래나 가자 이제. 아이고, 호텔에 빨래 맡기면 비싸거든.
여기서도 맡길 수 있긴 하겠지.
당연하지, 호텔인데 엄청 비싸.
거긴 공짜니까.
안돼, 집 가자. 우리 옛날 집이죠. 그때 좋았다 맞지?
여기는 바람이 진짜 시원한데.
바이스 일 나갔나 보네. 아, 진짜 좋긴 좋아.
여기는 쾌적하지.
쾌적하고 밝고.
바람도 잘 불고.
아, 너무 좋은 것 같아. 오, 이거 봐봐. 야, 죽인다. 아, <laughs> 이런 거 해놨네. <laughs> 아, 요번에 저희 태국 갔다 오고 나서 저희 가자마자 바이슨 또 갔거든요, 이번에 태국을. 아, 얘 태국 엄청 좋아해. 자연스러워. 한번 해봤다고. 아우, 또 안고 접어주는 거야?
뭘 해줘야지.
맞다.
해줘야지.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 จ้า Your home now?
ค่ะ สวัสดีจ้า ค่ะ my home จ้า ค่ ะ จ้ า Where is Bryson?
Welcome to your home จ้ า Working ค่ ะ
Walking จ ้า I heard that all your friend gone ค่ะ Oh my god.
Gone ค่ะ So sad. Because of what?
Poki.
Poki.
Not because of visa.
Not because of visa.
아, <laughs> 보통 비자 때문에.
So stupid. Oh my God, I can't believe that.
Not because of visa.
No.
Because of Poki.
Yes.
이거 하다 갔다고?
왜냐면 이게 돈 너무 잃어가지고 비자 연장할 돈도 없는 거야. 아직 그런 사람 되게 많아 근데.
They feel like they can find the fast money, but that's stupid way to do it.
와.
Because they used to win money, and then they see it, and then they got addicted. And they're like, "I want more, I want more," you know?
그치. 아니, <laughs> 참. 아니 나는 그 비자 없어서 간 줄 알았더니.
Joey, same as you. You used to.
Hey!
Hey, hey.
Who did that? Who said that? Who said that?
<laughs> Yeah, I'm talking bad.
Oh, hey! Hey, who said that?
No, Joey, never, never, never.
Never, never. 얘는 그런 데서 일을 하지 차라리.
아, never.
Never.
You're so smart that you were the one who work the poke shop.
Yes.
If someone wants, get the tips.
I get a tip only.
<laughs> So smart. <laughs>
I get a tip only. They lost money. I'm like, "I'm so sad. I feel bad for you, you know."
Sad. I feel bad for you.
And then if they want, they be like, huh?
But ah!
<laughs> Yeah. That's good. That's really good.
Ah, that's smart way, นะคะ.
That's smart way. You don't have to pay.
Very smart ค ่ะ
You don't have to put your money in. You will get the money.
ค่ะ because once you win, you feel good.
Yeah.
You just wanna give to someone.
Yeah. Yeah, you have to give someone. And we're like, "Oh my God, what a lucky day."
Oh.
Maybe because I'm here, and you'll be like, "That's right. That's I give you $100."
ค่ะ That's how you met Reza before ค่ะ.
<laughs> Yeah. <laughs>
<laughs>
I was like, oh my god.
아, stupid Reza.
Smart me. I'm really smart.
아, 가.
<laughs>
보통은 다 비자가 다 돼서 가는데 이건 좀 특이 케이스긴 해. 아, 얘네 좀 심각하다. 내가 물어본 이유는 진짜 그냥 비자 때문에 이렇게 점점점 떠나가니까 좀 슬프지 않냐 이거였는데,
우리 이랬잖아. 아니, 쟤 진짜 슬프겠다. 이러면서 막 엄청 감정이입했었는데 저런 속사정이 있었구나.
이게 이렇게 될 줄 알았나. 아, 진짜 안타깝다. 우리도 빌려간 거 아니야?
어, 그러자.
그래, 이거 넣어가자 이거. 야, 근데 여기 이런 공간이 있어?
오, 대박.
이야, very nice.
Yeah, really nice.
호주가 진짜 도박하기 너무 좋은 나라야.
그러게.
여기 진짜 너무 위험해. 진짜 위험해. 오늘 오랜만에 또 Thai food 먹읍시다.
가.
카. 태국에선 누구보다 시골 사는 애가 호주에선 누구보다 city 살고 있으니 이게 너무 아이러니한 거야.
그럼.
얘가 얼마나 중심지인데 지금. You don't wanna leave the countryside in the Australia?
No.
No.
Thank you.
<laughs> But you're 카, 오케이.
No, Thailand enough. พิษณุโลก enough ค่ะ ขอบคุณค่ะ
Yeah, that's enough. That's enough. Yeah, you're right.
พิษณุโลก and side of country, what is different? Nah, city better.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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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카, 짜. 이런 거, 이런 게 다 포키거든.
음.
<laughs> 이런 게 다 이제 게임하는데, 이거. 돈 벌고 게임하는데. 카, where is 눈? 어?
Where is นุ่นคะ
싸워지자.
นุ่น going buy stuff ค่ะ
야, 맛있겠다, 이거. 우버를 하는데 비키니를 입고 우버를 해?
그러게.
깜짝 놀랐네.
She gonna get a lot of tip.
Really? 와.
아, 저렇게 하면 팁도 주는 거야?
아니, 이게 또 주긴 하지, 우버는 여기는. 아, 맛있겠다.
I like ไม่เป็นไรไม่เป็นไร
너무 맛있어. 맛있지? 아, 이거 맛있어 보이더라고. 똠얌 noodle 나.
It's so hot and we have to eat hot.
파.
อร่อย
골프 치러 간다길래 그거 한번 따라가 봐야겠다. 맨날 뭐 올리더라고, 골프 치는 거. <laughs> 자동차 자리가 없어가지고 우리 우버 타고 가야 돼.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거 2인승이었네 진짜. 차 타고 10분 거리였네. 이 땡볕에 다 운동한다. 으아. 오, nice.
Golfer.
이거 골퍼해?
I'm a golfer.
이야, 이렇게 골프 치는구나. 이야, 이게 시간당 38,000원이래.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거야 그러면은. 내가 한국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 38,000원이면 솔직히 나쁘지 않은 거지.
Cheaper than Korea?
Think so?
근데 우리가 골프를 안 치니까 말이야.
안 치니까 모르겠어 사실 잘. 이게 지금 싼 건지 비싼 건지. 오, nice.
이야. 아, 맨날 올린다 여기구나.
Yeah, it's really good here.
Very nice.
Got a nice view at the afternoon.
이야.
Oh, welcome to the set, <laughs> mate.
이야.
This is the new puppy.
A new puppy.
Yeah, we just gotta have a look at this one first.
Wow.
Absolutely.
Oh,
You smell that? It smells sexy, man.
<laughs> 취미생활 죽이네.
Oh, already.
어?
Hey.
어. Hey. Show me what you got. 야, 근데 이거 지금 햇빛이 그냥 와, 정면으로 그냥 와, 이거 선글라스 있어야 돼 이거. Really? <laughs> Forget it. You're liar. <laughs> Show me what you got. 오. 아우, 잘 치는데?
That's not bad.
이야.
We're getting warmed up.
오. 이야. 어우, 잘한다. 이런 거 다 보여주네.
Beat the record.
어?
Oh, 10 meter.
Didn't even come up.
골프랑 안 맞아? 호주가 골프로 유명하거든. 싸고 뭐 좋다 그래가지고.
아, 그래?
여기서 이런 말이 안 어울리지만은 왜 호주가 피부암 걸리는지 알겠다.
아, 진짜 근데 심하다. 이거를 전혀 개의치 않고 하네.
야, 이거 되게 심해. 지금 햇빛이 지금 엄청 세게 내려지는데 그냥 하잖아. 아, 진짜 아니 앞이 안 보일 정도였어.
응. 우리는 이렇게 되면은 우리 해지면 오자 이런.
아, <laughs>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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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laughs> 너가 나보다 낫다, 야, 그래도. <laughs> Golf ball is like your friend. Everyone gone.
You can't go on. I need you. I need you, Jerry.
관종의 실체.
계속 자기 하는 거 찍어달래.
<laughs> 아무튼 지금까지 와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카 사와디카. 아, 이렇게 공을 가져가는 거구나. Here looks like Chiang Mai.
What you here?
카 Chiang Mai 카.
เชียงใหม่.